내가 진실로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한 알 밀이 땅에 떨어져 죽지 아니하면 한 알 그대로 있고 죽으면 많은 열매를 맺느니라. 아멘. 잠깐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이 시간 부족한 종이 두려움과 떨림으로 주의 단위에 서서 주의 말씀을 배워나고자 합니다. 부족한 종을 말씀의 도구로 통로로 사용하여 주시고 우리가 나누는 이 말씀이 오늘도 우리에게 허락하여 주시는 생명의 말씀이 되어서 우리의 심령에 심겨지게 하시고 새겨지게 하셔서 30배, 60배, 100배 아름답고 풍성한 열매를 맺을 뿐만 아니라 그 열매 풍성함과 아름다움을 세상 가운데 나누게 하시고 세상이 깨닫게 하시고 주님께 돌아오는 역사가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 시간 악한 영 예수 그리스도를 떠나가게 하시고 오직 거룩한 성령님께서 오늘도 우리를 지키시고 보호하여 주옵소서. 모든 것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하사옵나이다. 아멘. 한번 따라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알곡이 되어 알곡을 맺는 삶. 이 시간에는 알곡이 되어 알곡을 맺는 삶이라는 말씀의 제목으로 여러분들 나누고자 합니다. 우리가 이 부모님을 생각할 때 부모님의 어떠한 모습을 기억하고 있습니까? 많은 사람들이 공통적으로 생각하는 이 부모님의 모습은 어찌 보면은 나는 못 먹고 못 입어도 자식만은 잘 먹이고 잘 입히겠다. 그러한 부모의 헌신과 사랑이 있었기 때문에 오늘날 우리가 이렇게 살아갈 수 있는 것이지. 제가 어떠한 노래 가사 중에서 참 감동되었던 가사가 있는데 그 G.O.D의 어머님께라는 그러한 노래가 있어요. 근데 제가 어머님께는 사실 잘 모르는데 그냥 그 가사 한 소절을 알아요. 어머님은 짜장면이 싫다고 하셨었어. 이 어머님은 짜장면이 싫다고 했다. 이 이야기가 저의 가슴을 늘 울렸습니다. 왜냐하면은 이 어머니의 모습을 보게 되면 가끔 어머니가 이 맛있는 것은 늘 자식들한테 주는 거예요. 그러니까 자신은 안 먹는 거예요. 엄마는 이거 싫어해, 안 좋아해 이렇게 얘기했던 그러한 모습이 늘 떠올려져서 그 가사와 이렇게 같이 보이는 것이죠. 부모님의 사랑이 이런 것이라는 거예요. 나는 못 입고 못 먹어도 자식을 사랑하는 그 마음을 가지고 자식에게 내어주는 것. 사실 이 사랑은 어디서 비롯되었는가? 우리가 성경을 보게 되어지면은 하나님께로부터 비롯되었다라는 것을 알 수가 있어요. 하나님의 사랑은 부모님의 사랑보다 더 깊고 높다라고 말씀하고 있다는 거예요. 근데 오늘날 시대를 바라보면 어떻습니까? 우리가 이제는 더 이상 짜장면을 안 먹어도 될 때가 아니에요. 이제는 짜장면을 누구든지 다 먹을 수 있어요. 어머니도 많이 먹을 수 있고요. 자식도 마음대로 먹을 수 있어요. 더 나아가서 탕수육까지 시켜 먹을 수 있는 세대가 됐다는 거예요.
그런데 문제는 무엇인가? 사랑이라는 것이 결핍되기 시작했다는 거예요. 그래서 이 사회적으로 보게 되어지면은 사랑이 없음 때문에, 사랑의 그 결핍 때문에 많은 문제가 가정 가운데 일어나고 있다는 거예요. 왜 우리는 더 잘 먹게 되어졌고 더 잘 살게 되어졌는데 왜 이러한 문제가 사회 가운데 발생하게 되어지는가? 바로 사랑이 없기 때문에 그렇다는 거예요. 근데 문제는 무엇인가? 오늘날 이 시대를 변화시켜야 될 빛이 되고 소금이 될 그리스도인들이 하나님의 사랑을 제대로 알지 못하면 절대로 이 세상 가운데 그 사랑을 전할 수 없다는 것이죠. 그러므로 먼저 우리가 믿는 자들이 하나님의 사랑을 바로 아는 알곡 같은 신앙이 되어야 되고, 이 알곡 같은 신앙을 우리의 자녀들에게 물려줘야 된다는 거예요.
아멘.
그래서 이 알곡을 심게 되어질 때 이 알곡이 그냥 죽는 것이 아니라 30배, 60배, 100배 아름다운 결실을 맺어서 그 후대에 더 아름다운 선한 영향력을 끼칠 수 있다는 것이죠.
아멘.
우리가 오늘 본문을 살펴보면서 한번 하나님의 사랑, 이 부모님의 사랑을 한번 기억해보면서 함께 은혜를 나눴으면 좋겠습니다. 먼저 요한복음 12장 24절 말씀 다시 한번 읽겠습니다. 읽겠습니다. 시작. 내가 진실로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한 알의 밀이 땅에 떨어져 죽지 아니하면 한 알 그대로 있고 죽으면 많은 열매를 맺느니라. 아멘. 주님께서 분명하게 말씀하셨어요. 이 말씀은 주님께서 십자가를 지시기 전에 하셨던 말씀이에요. 내가 십자가를 져야 되는데 그 십자가의 죽음을 뭘로 표현하고 있는가? 이 한 알의 밀로 표현하고 있다는 거예요. 밀이 죽어야, 썩어져야 많은 열매를 맺을 수 있듯이 내가 십자가에서 죽어야 너희가 많은 열매를 맺는 구원의 일들이 너희에게 일어날 수 있다라고 말씀하셨다는 거예요.
아멘.
여러분, 자식 농사도 똑같습니다. 자식을 돈으로, 물질로, 이 주변 환경으로 키우는 게 아닙니다. 부모의 사랑으로 키워야 된다는 거예요. 그래서 사랑받은 그 자녀는 나중에 성장하였을 때 아름다운 결실을 맺는 아름다운 열매가 되어줄 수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이 부모님들이 나중에 후회하는 것 중에 하나가 무엇인가? 아, 내가 그때 더 사랑했어야 되는데, 아, 그때 더 사랑을 줬어야 되는데 내가 그러지 못했음을 후회한다는 것이죠. 여러분, 그렇습니다. 사랑을 줘야 된다는 거예요. 사랑을 우리가 나타내야 된다는 것이죠. 근데 그 사랑이 어디서 비롯되어야 되는가? 바로 예수 그리스도, 하나님의 사랑에서 우리가 비롯되어야 된다는 거예요. 한번 로마서 5장 8절 말씀 한번 읽겠습니다.
아멘.
읽겠습니다. 시작. 우리가 아직 죄인 되었을 때에 그리스도께서 우리를 위하여 죽으심으로 하나님께서 우리에 대한 자기의 사랑을 확증하셨느니라. 아멘. 우리는 아직 죄인입니다. 죄인 되었을 때 잘한 거 없어요. 칭찬받을 일 하나도 없어요. 우리는 혼나야 됩니다. 심판받아야 됩니다. 그런데 주님께서 자기를 내어주셨다는 거예요. 자기가 죽음으로 그 사랑이 무엇인가 우리에게 보여주셨다는 거예요. 그러므로 우리가 자녀를 사랑할 때 이러한 사랑법을 행해야 된다는 거예요. 근데 우리는 어떻습니까? 무언가 잘해야, 내 마음에 좀 흡족해야 사랑하려고 한다는 거예요. 그런데 주님은 뭐라고 말씀하십니까? 너희도 죄인이었을 때 내가 너희를 사랑했다. 내가 너희를 그렇게 사랑한 것을 내가 너희에게 확증하지 않았느냐? 너희도 나의 그 사랑을 배워 너희도 그 사랑을 행해야 된다라고 말씀하고 있다는 거예요. 그러므로 우리가 정말로 이 사회 가운데 온전하고 아름다운 사랑을 하기 위하여서는 주님께서 우리에게 어떻게 사랑하여 주셨고 어떠한 사랑을 베풀어 주셨는가를 기억하면서 그 사랑을 덧입어야 된다는 거예요. 그래서 그 사랑을 우리가 채워줘야 우리가 그 사랑을 흘려보낼 수 있는 거예요. 먼저 내 안에 주님의 사랑이 채워지지 않고는 그 사랑이 나올 수 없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먼저 알곡이 되어야 된다라고 말씀을 드리는 거예요. 우리의 신앙이 왜 바로 서야 됩니까? 왜 하나님을 사랑해야 됩니까? 왜 말씀을 따라 순종해야 됩니까? 내가 바르게 서야, 내가 바른 알곡이 되어야 이 후대, 이 자녀들에게 올바른 것이 전해지기 때문에 그런 것이죠. 여러분, 콩 심은 데 콩 난다 말씀드렸어요? 팥 심은 데 팥 난다 말씀드렸어요? 우리가 알곡으로 심겨질 때 그 자녀들도 알곡으로 세워진다라고 주님 약속하셨다는 거예요. 그래서 출애굽기 20장 6절 말씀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출애굽기 20장 6절 말씀 읽겠습니다. 시작. 나를 사랑하고 내 계명을 지키는 자에게는 천대까지 은혜를 베푸느니라. 아멘. 주님께서 뭐라고 말씀하셨어요? 천대까지 내가 은혜를 베풀겠다. 근데 어떠한 자에게? 하나님을 사랑하고 하나님의 말씀을 지키는 자, 순종하는 자, 주님을 따르는 자에게는 천대의 복이 주어지겠다라고 말씀하고 있다는 거예요. 여러분, 그러므로 우리가 이 하나님을 온전하게 믿는 것이 헛된 것이 아니라 우리가 하나님을 온전하게 믿고 순종하며 하나님을 사랑하며 나아가게 되어지면은 이 복이 후대에 흘러가게 되어져 있다. 이것이 하나님의 약속이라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성경을 보게 되어지면은 하나님을 온전하게 믿었던 다윗은 어떻게 됩니까? 그 집이 강성하게 되어졌다, 강대하게 되어졌다, 흥왕하게 되어졌다라는 것을 알 수 있지만 사울의 집은 어떻게 됩니까? 점점 쇠하여 가죠. 망하여 갔다는 거예요. 왜 그렇습니까? 하나님을 떠났더니 그렇게 되었다는 거예요. 그러므로 우리가 하나님 안에 거하는 것, 하나님 사랑 가운데 거하는 것, 그 하나님의 사랑을 믿고 의지하며 나아가는 삶이 무엇보다도 중요하다는 것입니다. 시편 29편 12절 말씀 한번 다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의인은 종려나무같이 번성하며 레바논의 백향목같이 성장하리로다. 아멘. 의인이 누구입니까? 하나님을 믿는 자를 이야기하는 거예요. 하나님을 사랑하는 자를 이야기하는 거예요. 그 의인은 어떻게 됩니까? 종려나무같이 번성하겠다. 종려나무는 많은 열매를 맺는 나무입니다. 그 환경도 잘 버텨내고 성장하는 나무입니다. 그러한 나무처럼 되겠다. 또 백향목, 그냥 백향목이 아니죠. 레바논의 백향목. 당시 레바논에서 이 나타나는 백향목은요, 이 벌레도 병충해도 잘 먹지 않고 또 곱게 잘 뻗고 또 그래서 좋은 향도 나와가지고 이것을 건축 자재 중에서 으뜸으로 쳤습니다. 그러니까 백향목처럼 하겠다. 즉 주님께서는 우리의 인생을 이 종려나무와 백향목처럼 존귀한 나무로 만들어주겠다, 존귀한 집을 지어주겠다, 존귀한 가정이 되게 하겠다라고 약속하셨다는 거예요. 그러므로 우리가 하나님을 사랑하는 것은 마땅하고 당연한 일이고, 그 마땅하고 당연한 일을 우리가 했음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은 우리를 사랑하셔서 하나님의 은혜를, 하나님의 복을 부어주시겠다 약속하셨으니, 하나님을 사랑하는 것은 정말로 지혜로운 일이고 그것이 축복받는 일이고 그것이 가장 우리가 해야 될 일이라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우리의 자녀들에게 하나님을 사랑하는 법을 알려주시길 소망합니다. 그러면은 오늘 본문을 보게 되어지면은 어떻게 해야 열매를 맺는가에 대해서 말씀하고 있는데, 첫 번째 보게 되어지면은 이 한 알의 밀이 어디에 떨어져야 돼요? 땅에 떨어져야 된다라고 말씀하고 있어요. 여러분, 땅에 떨어진다는 것은 아픔이 있고 또한 땅에 떨어진다는 건 낮아진다는 거예요. 겸손해져야 된다는 거예요. 여러분, 겸손해지지 않고는 우리가 열매를 맺을 수 없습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뭐라고 말씀하시는가? 교만한 자는 내가 물리고 대적하고 내가 오히려 그를 멀리하고 겸손한 자에게는 복을 더하겠다라고 말씀하셨어요. 하나님의 은혜를 더하겠다라고 약속하셨다는 거예요. 그러므로 우리가 하나님 앞에 나아가는 것은 어떻게 나아가야 되는가? 겸손으로 나아가야 된다는 것이죠. 하나님, 나는 연약합니다. 나는 부족합니다. 그래서 주님이 필요합니다. 그 주님을 찾는 고백이 우리의 삶 가운데 있어야 된다는 거예요. 여러분, 사랑한다는 것은 모든 결정의 우선순위를 누구에게 둔다는 거예요? 그 사랑하는 자에게 둔다는 거예요. 그럼 하나님을 사랑한다는 말은 무슨 말입니까? 나의 삶에, 우리의 삶에 모든 우선순위가 어디에게 향하고 있는 거예요? 중심이 어디에 있는 거예요? 하나님께 있다는 것이죠. 그러므로 하나님을 사랑하는 자는 어떠한 선택을 하든지 어떠한 길을 가든지 하나님을 생각하면서 한다는 거예요. 아, 하나님이 과연 기뻐하실까? 하나님이 좋아하실까? 하나님이 이것을 받아들이실까? 하나님이 원하시는 것인가? 라고 우리가 생각하면서 결정하고 나아가게 되어진다는 것이죠. 이것이 바로 겸손한 자에게 나타나는 특징이라는 거예요.
여러분, 겸손한 자는 자신의 생각을 주장하지 않습니다. 겸손한 자는 하나님 앞에 굴복하는 거예요. 하나님의 명령에 순종하는 거예요. 왜? 나의 생각보다 하나님의 생각이, 하나님의 계획이 더 높고 크시기 때문에 그 하나님의 계획 가운데 우리가 나아가게 되어진다는 것이죠. 또한 하나님의 밀알이 땅에 떨어져서 심겨서 어떻게 됩니까? 죽어야 된다라고 말씀하셨어요. 여러분, 죽는 것은 사실 쉽지 않은 일입니다. 마태복음 16장 24절 말씀 보도록 하겠습니다. 읽겠습니다. 시작. 이에 예수께서 제자들에게 이르시되 누구든지 나를 따라오려거든 자기를 부인하고 자기 십자가를 지고 나를 따를 것이니라. 아멘. 예수님께서 누구든지 나를 따르려거든 자기를 부인하고 자기 십자가를 지고 나를 따라야 된다라고 말씀하셨어요. 근데 이 말을 누가 얘기하셨다고요? 제자들에게 하십니다. 여러분, 하나님은 사랑하는 자들에게 말씀하시는 거예요. 사랑하기 때문에 말씀하시는 거예요. 우리가 자기를 부인하고 자기 십자가를 지는 일, 이 고난의 길이죠. 고통의 길이죠. 내 생각 내려놓는 게 얼마나 어렵습니까? 여러분, 우리가 이 세상 가운데 늘 부딪히는 이유가 무엇입니까? 저 사람의 생각과 내 생각이 서로 부딪히면 싸움이 일어날 수밖에 없어요. 세상을 보세요. 세상은 이 생각과 저 생각이 부딪히는 현상들이 늘 일어나고 있다는 거예요. 여러분, 정치권에는 왜 그렇게 싸움이 많습니까? 내 생각, 저 사람의 생각 다 다르기 때문에 싸울 수밖에 없는 거예요. 근데 주님은 우리에게 뭐라고 말씀하십니까? 네 생각이 중요한 게 아니라 내 계획이 중요해. 내 말이 중요해. 그래서 네 생각을 내려놓고 내 말에 순종하라는 거예요. 이게 자기 부인입니다. 자기 부인. 그리고 자기 십자가를 지고 나를 따르라. 여러분, 십자가라는 그 길이 얼마나 고통스럽습니까? 얼마나 어렵습니까? 그러나 너가 주를 위해서, 주님을 위해서 나를 내려놓는 그 십자가, 주님을 위해서 선택하는 그 선택, 그 선택의 십자가를 지라는 거예요. 그러면은 너가 나를 따를 수 있다라고 말씀합니다. 그러면 우리가 이렇게 생각하죠. 하나님, 나는 겸손하고 나는 이렇게 죽어서 심기고 그럼 대체 뭐가 남아요? 라고 우리는 얘기할 수 있지만 하나님은 그냥 그렇게 끝나게 하시는 분이 아니시라는 것이죠. 결국에는 열매를 맺게 하시는데 그 열매가 맺는 과정은 사실 바로 맺어지지 않습니다. 그래서 우리에게 필요한 게 무엇입니까? 인내라는 것이 필요한 것이죠. 여러분, 농사를 질 때도요, 우리가 씨를 심잖아요. 어떤 갖다 심잖아요. 그러면 바로 열립니까? 아니죠. 기다려야 돼요. 시간이 필요합니다. 그 인내라는 시간이 우리에게 필요하다는 거예요. 그래서 누가복음 21장 19절 말씀에 주님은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한번 읽겠습니다. 시작. 너희의 인내로 너희 영혼을 얻으리라. 아멘. 그렇습니다. 우리가 주님 앞에서 인내하게 되어질 때, 지금 당장 내 기도가 응답되지 않고 내가 지금 당장 행하는 그 선행이, 주를 위한 선택이 아무것도 아닌 것처럼 보이지만 결국에는 그 선택을 통하여서, 그 일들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만들어가는 과정이 있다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가 씨앗을 심을 때요, 이 씨앗을 땅에 심으면요, 땅에 심겨서 이 씨앗이 어떻게 움직이는가, 어떻게 지금 준비하고 있는가 하나도 보이지 않습니다. 근데 어느 순간 우리가 바라보면은 어느 순간 싹이 나 있어요. 어느 순간 더 커 있어요. 이게 무엇입니까? 인내 가운데 맺어진 결과라는 거예요. 우리가 하나님 앞에 던졌던 그 기도, 하나님 앞에 드렸던 그 기도, 하나님 앞에 나아갔던 그 무릎, 하나님은 기억하고 있다는 거예요. 그 선택을 기억하고 있다는 거예요.
아멘.
그리고 그것을 통하여서 너희는 모르지만 나는 지금 일하고 있다. 나는 아직도 일하고 있다. 라고 말씀하시면서 주님의 일하심을 우리에게 나타내 보여주신다는 것이죠.
아멘.
그러므로 우리가 그 씨앗이 잘 자랄 수 있도록 우리가 어떻게 되겠습니까? 영양분을 잘 공급해야 되는 것이죠. 그럼 어떠한 영양분을 공급해야 됩니까? 요한복음 15장 5절 말씀. 요한복음 15장 5절 말씀 읽겠습니다. 시작. 나는 포도나무요 너희는 가지라. 그가 내 안에 내가 그 안에 거하면 사람이 열매를 많이 맺나니 나를 떠나서는 너희가 아무것도 할 수 없음이라. 아멘. 주님께서 말씀하세요. 나는 포도나무고 너희는 가지다. 가지가 어디에 붙어 있어야 열매를 맺어요? 포도나무에 붙어 있어야 열매를 맺는 거예요. 그러면은 우리의 영양분은 어디를 통해서 올까요? 뿌리를 통해서, 나무를 통해서 가지고 오는 거예요. 그렇죠? 그러면은 우리가 누구에게 붙어 있어요? 예수 그리스도에게 붙어 있어야 영양분이 공급되는 거예요. 그러므로 우리가 먹든지 마시든지 무엇을 하든지 하나님을 떠나지 말아야 된다는 거예요.
아멘.
하나님 안에 거해야 된다는 거예요. 그래야 하나님의 영양분이 우리에게 공급됩니다. 여러분 생각해 보세요. 우리가 세상의 소리에 귀 기울이고 살아가는 그때는요, 세상의 영양분이 공급되는 시간이에요. 그러니까 우리의 말과 행동이 거룩할 수 있습니까? 세상 속에 살아가면요, 세상의 세상의 영양분을 받고 살아가면요, 세상을 따라 살아갑니다. 그래서 말투도 행동도 세상과 다를 바가 없이 살아간다는 거예요. 그러나 주님 뭐라고 말씀합니까? 네가 그 세상 가운데 있지만 너는 내가 나에게 붙어 있어야 된다. 이 나무인 나에게, 예수 그리스도에게 붙어 있어야 된다라고 말씀하고 있어요. 그래야 세상 가운데에서도 주님께 붙어 있어야 우리가 그 세상에서도 하나님의 선한 영향을 나타내며 열매를 맺는 삶을 살 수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그것이 무엇인가? 말씀이라는 거예요.
아멘.
여러분, 하나님의 말씀을 우리의 심령에 심어야 됩니다. 주님께서 네 가지 밭을 통해서 말씀하시지 않았습니까? 이 씨앗을 모든 사람에게 주는데 좋은 밭이 되어야 아름다운 열매를 맺을 수 있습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는 이미 말씀의 씨앗을 주셨습니다. 그러면 우리가 좋은 밭에 거해야죠. 그 좋은 밭이 어디입니까? 하나님께서 대관해 주시는 밭이라는 거예요. 하나님과 함께하는 밭이라는 거예요. 주님과 함께해야 우리가 아름다운 열매를 맺을 수 있다는 거예요. 여러분, 그렇습니다.
아멘.
이 씨앗이 아무데나 심겨서는 되지 않습니다. 이 씨앗이 하나님의 거룩한 이 터 위에서 심겨져야 됩니다. 여러분의 가정이 하나님의 거룩한 터가 되길 바랍니다. 여러분의 자녀들에게 그 거룩한 터에서 심겨졌을 때 하나님께서 어떠한 열매를 맺어주셨는가 여러분을 통하여서 보여주시기 바랍니다.
아멘.
그래서 여러분의 말과 행동을 통하여서 여러분의 삶을 통하여서 아, 하나님을 믿는 자는 저렇게 되는구나.
아멘.
아, 부모님이 하나님의 사랑으로 나를 사랑하여 주셨구나. 아, 나도 그 사랑을 가지고 나의 후대에게 그 사랑을 전해야 되는구나. 사랑이 있어야 온전한 가정이 되는구나 라는 것을 전할 수 있는, 증거할 수 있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아멘.
같이 시간에.
아멘.